주말 뉴욕시장이 또다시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부진한 고용지표가 금리 인하 기대감을 더욱 확대시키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고, 멕시코와의 어떤 관세 유예도 기본적으로 상승의 모멘텀이 됐다 이렇게 봅니다. 다우가 연속적으로 상승했는데 우리 시장은 다시 기술적 반등을 추가적으로 연장할 기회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상에 앞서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청취 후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이제 코스피가 지금 상승하고 약간 조정목이 나왔죠. 그래서 N자형의 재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은 모두 갖춘 상태이다 이렇게 봅니다. 오늘은 코스피는 2080 안착 여부를, 코스닥은 720 안착 여부를 체크해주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자, 코스피는 기본적으로 상승하고 나서 조정받았기 때문에 재차 위로의 변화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에 목표치로 봤던 시장 흐름은 그대로 끌고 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이제 초반에 그 상승하고 나서 한 번 더 눌림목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하단은 2070을 깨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2065까지는 열어두시고 상단에 2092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2086을 기본적으로 재차 상승하게 되면 그 N자형 상승을 확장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는데 문제는 외국인이죠. 외국인이 매수에 가담해 주느냐 여부가 관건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에 이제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제 만기와 연관이 되어 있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오늘 후속 매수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자구한 2086을 넘어가면 한 번 더 윗단의 변화를 생각해 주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코스닥의 경우에는 단기 상승에 대한 이런 부담감은 있어요. 이게 조정이 나올 때 조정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시장은 수급의 이런 흐름들이 외국인들 매수와 기관의 매수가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상단을 720 영역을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위로 올라가면 720 정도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초반에 시장 흐름이 720을 테스트하고 만약에 밀었는데 이 미는 이 흐름이 713, 이 자리를 지키는 자리라면 여전히 매수의 관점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하단을 713, 상단을 723으로 놓고 매매 포인트를 잡고요. 예, 여전히 뭐 낙폭 과대보다는 낙폭 과대에서 1차적으로 상승의 힘을 갖고 있는 쪽으로 시장을 베팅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에서 주목해야 될 종목은 역시 지금 현재 업종으로는 5G가 가장 강합니다. 그 중에서 KMW인데, KMW는 여기에 단기 조정 파동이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지금 이 갭을 다 메우지 않은 상태에서 올라왔다. 이런 것들을 타스키 갭이라고 하는데, 타스키 갭이 나오고 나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격의 조율을 마친 상태예요. 그래서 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43,000원대를 고점을 돌파하면 뭐 45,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결국은 이렇게 조정받고 5만원대 안착하는 시장 흐름까지 공략하는 이런 전략이 좋은데, 5G는 업종 전체가 올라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업종 안에서 순환매의 길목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만약에 43,300원을 넘어가는 자리는 추격 매매보다는 이익 실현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거 좋겠고요. 만약에 장중에 조정이 나온다면 여전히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자. 그래서 39,500원 전후를 재공략의 포인트를 잡고 오늘 요거와 비슷한 오이솔루션이나 에이스테크에도 포커스를 맞춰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켐트로닉스입니다. 지금까지는 뭐 이렌텍 쪽으로 공략했는데 켐트로닉스의 시장 흐름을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 켐트로닉스는 이제 무선 충전기와 글래스틴, 틴 글라스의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을 포커스를 맞춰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폴더블 폰에서 기본 폴더블 폰 안에 들어가는 틴 글라스 사업이 지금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이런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결국은 뭐 이 디스플레이 소재 부분은 계속 꾸준한 실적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목표는 1차 목표는 11,000원, 2차는 12,000원의 가격대를 두고요. 오늘 10,000원 이하로 가격 보정 작업이 들어오게 되면 매수 공략을 하고요. 9,500원을 네크라인으로 가져갑니다. 9,500원을 깨지 않으면 저점 매수 여전히 유효하고 11,000원과 12,500원까지 확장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뭐 여기 지금까지 꾸준하게 공략을 했던 이렌텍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아직까지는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다음 종목은 신화인터텍입니다. 신화인터텍인데 신화인터텍은 결국은 지금 현재 turnaround 기업이라고 봐야 됩니다. 뭐 어저께 이제 52주 신고가를 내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모바일 OLED용 테이프 부분 쪽에서 국내 판매가 호조가 나오면서 결국은 시장이 1분기가 실적이 좀 흑자 전환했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2분기, 3분기도 기본적으로 일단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갭을 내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가격의 보정 작업을 N자형으로 마치고 고점을 넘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가면 5,500원대는 단기 저항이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동종목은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보유자의 영역이고 장중에 조정이 나오면 4,000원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고 4,000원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고 짧은 조정에서 공략에서 5,000원까지 편승하는 단기 매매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다음 종목은 클리오라는 종목입니다. 클리오라는 종목이고요. 화장품 관련주이고 마찬가지로 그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죠. 큰 흐름이다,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이제 그 어떤 유통 채널을 이제 다각화하고 있고 이것이 기본적으로 이제 상승의 모멘텀이 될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또 그 1분기 실적 이후에 2분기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큰 이런 상황인데, 그 중국이 그 미국에 대한 관광 제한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inbound 수요가 자연적으로 반사이익으로 늘어날 것이다. 뭐 이런 기대감에서 올랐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그 시장 흐름은 24,500원 직전의 고점까지 단기 목표를 두고 매매 포인트를 하면 실질적으로는 뭐 그 확률이 그러니까 위에 목표치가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짧게 치고받는 이런 자리이고, 만약에 아래로 조정이 들어오게 된다면 역시 이제 요 종목은 20,500원, 20,500원을 네크라인으로 잡는 이런 전략이고 21,000원 이하에서는 매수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기관의 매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해서 고점을 테스트하고 눌림목을 살짝 주고 난 뒤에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28,000원 여부까지 28,000원까지 확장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흐름들은 우리 시장이 안정을 찾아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장 흐름은 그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후속 매수세가 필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후속 매수세의 여부를 체크해 주고요. 지금 시장이 이제 기본적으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크게 보면 지수가 기술적인 반등 국면에서 추세를 일단 기본적으로 확장하는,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을 연장하거나 단기 추세를 확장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매매를 너무 짧게만 가져갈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팅의 규모를 조금씩 더 늘려가는 이런 시장 공략 대응이 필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내용들이 흡족하다 이렇게 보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특히 요즘 최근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댓글 여러분들 고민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감사의 표현 모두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내용이 있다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지인들과 함께 하는 것, 이것이 또 우리 지금 현재 유튜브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공 투자하십시오. 제 마음 아시죠? 여러분 사랑합니다.